자리인데 지금 머리 상태는 이렇고요. 디테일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한 층이라고 나와 있네요. 이제 들어가서 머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사실 몸이 별로 안 좋은데 약속을 해가지고 오늘 진짜 미용사분한테 다 맡기려고요. 디자이너님한테.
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우와, 붙임머리 엄청 신기하다.
습기가 좀, 반곱슬기가 좀 있으시네요. 파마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매직하고 밑에 세팅 있었는데 잘라내가지고 세팅은 안 남았고, 네.
다 없어진 거예요?
근데 매직도 아마 육 개월 넘었을 거예요.
음, 저희가 이제 하고 있는 게 성형 아이롱 펌이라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부분은 피고 여기는 컬이 살짝 들어가게.
아, 네네.
네, 근데 좀 시간은 조금 걸리기는 해요.
근데 제가 머릿결이 되게 안 좋아서.
네, 머리 결이 안 좋네요, 많이.
네. 그래가지고.
음. 어차피 클리닉 하면서 해드릴게요.
네. 탈색을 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. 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근데 미용실 가면은 다 어, 이 모발로 안 되는데요? <laughs> 막 이래가지고.
녹진 않아요. 탈색을 하면 이제 파마하기가 조금 힘들죠. 음. 경기가 점점점 좋아진다고 하던데 어때요?
경기요?
네.
경기요?
네. <laughs> 좋아진다고 하던데.
제가 미용실 와서 들어본 질문 중에 가장 신선했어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지금 뭐 할 거 다 하고 살면서 염색 다 하지, 파마 다 하지, 파마도 막 어, 조건이 안 좋잖아요 지금. 곱슬에 진짜 그냥 있어도 시원찮을 판에 곱슬도 그냥 곱슬도 아니야. 애 붙일 정도 곱슬이야.
근데 진짜 유학 보내신 돈 되게 많이 들잖아요. 몇 살이에요?
근데 힘들었죠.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남편이 막 돈을 벌면 마누라한테 애 교육 어떻게 시키냐 이렇게 구박하잖아요.
아.
우리는 거꾸로 돼. 네, 수고하셨어요.
너무 예쁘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입고.
에센스는 안 발랐어요.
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돼가지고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<laughs> 오랜만에 펌을 해서 걱정되긴 했는데 잘하는 분한테 맡기면은 이렇게 그냥 알아서 잘 해주시네요. <laughs> 오늘 약간 복고풍으로 옷 입어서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오랜만에 펌 해봤습니다. 안녕, 다음에 봐요.